네, 안녕하세요, 여러분. 오늘은 플레이티비님이 에스씨피 모드 어떻게 까냐고 해서 알려줄 건데요. 일단은 쉽게 알려줄 거고요. 그래서 전 열세 명 구독자가 되면 해주겠다고 했어요. 그래서 해줄 겁니다. 그러면 지금부터 시작할 건데요. 이제 여기다 일단 마크라고만 치면 돼요. 그러면 여기 내려가다 보면 이게 있을 겁니다. 이걸 터치해 주세요. 그러면 여기 다운로드 받아주시면 되고요. 자, 전 했고요. 자, 여기 돋보기 모양으로 들어가시면 돼요. 그리고 여기 터치해 주세요. 그리고 여기다 에스피라고 적으면 돼요. 네, 여기서 원하는 걸 눌러주시면 되고요. 이걸 눌러서 이제 상관없고. 자, 이렇게 눌러줍니다. 그러면 가져오기가 시작돼요. 그 완료됐다고 뜰 겁니다. 이건 또 다른 에스씨피 모드 같고요. 일단 구독, 좋아요, 알람 설정해주시면 힘이 되고요. 안녕.